안녕하십니까. BNF 급등주입니다. 어저께 분석해 준 종목이 거의 분석해 준 대로 움직였습니다. 요원도 잘 보시고 여러분들 이 종목에 물리신 분들 잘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태림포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태림포장, 일단 이 종목이 121선까지 내려왔습니다. 121선에서 일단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저항을 받는 거는, 자, 보시면은 DMI를 보시면은 보조지표 DMI입니다. DMI를 보시면은 내려올 때 이 종목에 여기서 항상 저항을 받습니다. 여기, 그쵸? 자, 보시면은, 자, 여기에 저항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쵸? 상승할 때도 여기서 시작을 했죠. 상승, 급상승이 상승할 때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일단은 저항을 받았어요. 내일 일단은 약간의 반등이 올 겁니다. 반등이 올 때 3에서 5% 정도 반등이 온다 그러면은 3에서 5% 정도 반등이 온다 그러면 매도하시고 나오시는 게 좋고요. 5% 넘어가서 6%가 넘어간다 그러면 약간 기다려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상승이 좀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6% 넘어가면은, 그러니까 3에서 5% 정도 선에서는 매도하시고 반등이 올 때 6%가 넘으면은 약간 기다렸다가 좀 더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더 올라갔다 떨어질 때, 그죠? 6% 이상 올라가서 떨어질 때는 5% 정도에서 손절하고 나온다고 생각하고 대응하시면은 이 종목 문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나노메딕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이 많았는데 이 종목은 좀 하락을 했죠. 하락할 때 보면은 하락이 거의 내려왔어요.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반등 오는 자리입니다. 일단은 반등이 와요. 내일 이 종목도 3에서 5% 정도, 그죠? 반등이 올 거예요. 3에서 5%, 3에서 5% 나올 때 일단 매도하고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만약에 5% 이상 올라가고 6%부터 6% 이상 올라갔을 때는 조금 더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지켜보시고, 만약에 5%를 기준 잡고 익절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그죠? 그렇지 않으면 지켜보느냐, 그걸 잘 보시기 바랍니다. 6% 이상 올라갈 때는 좀 더 지켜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고요. 6% 밑으로 내려올 때는 5%에서 손절하고, 그렇지 않으면 3%에서 손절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신규 매수자에 한해서 그런 거고요. 만약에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3에서 5% 올라갈 때는 일단 매도하고 관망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인선 ENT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종목 과매도권으로 갔다가 약간의 반등을 주고 약간의 반등도 안 좋네요. 인선 과매도권은 일단 내려와 있습니다. 과매도권에 일단 내려와 있는데 이게 한 번 더 살짝 하락을 주거나, 그죠? 약간 하락을 주거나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때 보통 많게는 5% 정도, 5% 선대에서 작게는 3%대에서, 그죠? 그 정도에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때 살짝 매도하고 나오시는 것도 좋은데, 요 종목이 일단은 올라갈 때 요 보조지표 DMI를 보면은 요게 10단위가 10단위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돌파를 해야지만이 3에서 5% 정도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 않고선 좀 더 하락을 할 때는 좀 더 요 보조지표를 이렇게 보시면은 저항을 받고 10에서 DMI 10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할 겁니다. 하락할 때는 좀 더 하락이 좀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